그러면 암 진단비 가입 금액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?
좋을 것 같아요. 이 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산정특례가 적용이 돼서 본인 부담금이 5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, 닥터인사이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닥터인사이드입니다.
지난번 보험 관련 영상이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네, 무려 20만 분 넘게 봐주셨거든요.
너무 핫했어요. 네,
정말 감사드립니다. 대다수 분들은 너무 감사하다고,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해주셨는데, 일부 분들은 약간 조금 왜 의사가 이런 보험 관련 영상을 다루느냐고 좀 불쾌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
맞아요. 아, 설계사냐? 아, 맞아요.
아, 맞습니다. 사실 저는 의사이지 보험 설계사가 아니기는 하거든요.
설계사는 아닌데.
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험에 대해서 좀 잘못 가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엉뚱하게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도와드리고자 영상을 찍은 거기 때문에 아직도 영상 찍은 것에 대해서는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
네.
그 중에서도 구독자분들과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질문 3가지 정도를 요약해서 준비해 봤으니까요. 보험 영상 2탄까지 보시고 한 번 더 보험을 가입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설명의 가장 기본 바탕에는 실손보험 가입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. 나는 실손보험이 매년 갱신돼서 싫다, 나는 뭐 보장성 보험만 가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영상을 보시기보다는 다른 분들이 만들어 놓으신 영상을 보시는 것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.
많은 분들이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셨어요. 이게 수술비 필요 없나요? 이게 수술을 할 때마다 돈을 받을 수 있는데요.
네.
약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네네. 사실은 제 생각은 변함없이 받을 필요 없다 입니다.
아, 그래요?
물론 돈 많은 분들은 다 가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사실 보험 가입의 기본 목적이 수익 창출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의료비를 낼 돈이 없어서 진료를 못 받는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한 목적인 거를 분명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수술은 대부분 입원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실손보험에 가입이 돼 있다면 최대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이 되거든요.
오.
대부분 보장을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수술비는 따로 굳이 가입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실손보험의 경우에는 특히 4세대는 급여는 90%까지, 비급여는 80%까지 보장이 되고요. 특히 필수 의료에 해당하는 수술은 보통 급여인 경우가 많거든요.
네. 암 같은 거.
네, 암 같은 경우 거의 뭐 상당수가 급여에 해당하는 수술비일 겁니다. 그래서 더더욱 실손보험을 가입을 했으면은 커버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비는 가입이 필요 없다라는 입장입니다.
네.
많은 분들께서 또 간병비 보험은 필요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.
네, 아마 큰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간병비가 가장 많이 나가는 경우가 언제일까요? 아마 중추신경계를 다친 경우, 예를 들어 뭐 뇌나 뭐 척수 쪽을 다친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치매 같은 퇴행성 질환에 걸린 경우에 간병비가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.
네. 치매. 맞아요. 그렇죠. 치매 환자분들.
그렇죠? 네, 저는 특히 재활병원에 지금 있다 보니까 간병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퇴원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일부 보긴 봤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요즘 간병비가 너무 비싸서 만약에 한 달 내내 간병인을 썼을 경우에는 한 300만 원 안팎까지 나오거든요.
비싸네.
그래서 많이 비싸기는 하죠. 그런데 다행인 것은 이제 정부에서도 간병비가 사람들한테 큰 부담이 되는 거를 알고 이제 통합간호 간병 시스템이라는 걸 점점 확대를 하고 있어요.
네.
실제로 통합간호 간병을 도입한 병원에는 이제 정부에서 인센티브를 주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 통합간호 간병 시스템이 점점 더 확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통합간호 간병은 1대1 간병은 해당하지 않지만 간병비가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간병비 부담이 확 줄어드는,
그러니까 해당 병동의 간호사분이 이제 이렇게 봐주시는 거죠?
뭐 간호사, 뭐 간호조무사 아니면은 좀 도우미 분들이 도와주시는 거고, 1대1은 아닙니다.
그렇죠.
1대 다이긴 한데요.
네.
통합간병에 있으신 분들의 만족도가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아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통합간호간병 시스템이 점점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서 간병비의 부담이 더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또한 뭐 뇌, 척수 같은 부분을 다쳐도 정말 중증으로 다치지 않으면 개인 간병을 쓰지 않는 경우가 더 많고요. 혹시라도 중증으로 다친 경우에도 보통 발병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가 지나면 뭐 공동간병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간병비 부담이 너무 심하면 뭐 퇴원을 해서 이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간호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
네.
그래서 차라리 저라면은 이제 간병비를 넣을 바에는 차라리 진단비 쪽에 보장 금액을 더 늘리는 쪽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늘린다.
사실 표적항암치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는데 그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, 만약에 이제 특약이 있으면은 한번 넣어보는 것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시다시피 이제 수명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되면서 우리 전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는 평생에 걸쳐서 암에 한 번 정도는 걸린다고 하죠.
맞아요.
그만큼 이제 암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죠. 그런데 다행히도 이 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산정특례가 적용이 돼서 본인 부담금이 5% 정도밖에 안 됩니다.
얼마 안 되네.
근데 사실 이거는 급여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비급여는 해당이 되지 않아요.
그런데 워낙에 요즘 의료기술이 많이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신약이라든지 아니면 표적항암치료 같은 경우는 비급여 치료잖아요.
그죠. 아직은?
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이런 비급여 치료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보장을 받지 못하고, 그래서 비용 부담이 더 늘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.
맞아요.
실제로 폐암도 그렇잖아요.
맞아요. 폐암도 표적 항암제가 많이 발전해서 사실 예전에는 진짜 6개월밖에 못 사신다 이랬던 분들도 거의 완치에 가깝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근데 이게 아직은 급여화가 안 돼서 많은 비용 부담으로 환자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런데 표적항암 치료도 실손보험으로 커버가 되지 않나요?
사실 표적항암치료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입원해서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요즘은 통원 치료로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실손보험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자면 이 통원 치료 한도가 25만 원밖에 안 돼요.
아, 너무 적구나.
네, 입원 한도는 되게 많은데 통원 한도는 되게 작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표적항암 치료는 한 번 받을 때만 한 몇백만 원.
맞아요. 그 약값이 너무 비싸니까.
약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거의 커버를 못 받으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표적항암치료 특약을 넣으시거나 아니면은 차라리 암 진단비 쪽에 보장 금액을 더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암 진단비 가입 금액을 어느 정도로 해야 될까요?
사실 이거는 정답이 없잖아요.
그렇죠.
이건 누구든 다 아실 겁니다.
정답은 없죠.
네, 사실 본인의 형편에 맞게 하는 게 가장 맞습니다.
천차만별이니까.
천차만별이니까. 그런데 그나마 이제 중요도에 따라서 비중을 두자면 그 3대 질환 있잖아요. 뭐였죠?
암, 뇌혈관 질환, 심혈관 질환.
요 세 가지의 비중을 두자면 암 쪽을 1등으로 두고요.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을 2등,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을 3등. 이 순서로 비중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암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급여 치료들이 점점 더 늘어날 겁니다.
맞아요.
그래서 그 부담이 더 늘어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비중으로 두시고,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후유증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간병비 같은 경우, 그리고 장기간 재활 치료를 받을 때 그런 비용 부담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비중.
네.
그 다음 세 번째로 심혈관 질환은 만약에 치료를 잘 받으셨다면 앞에 두 개에 비해서는 어떤 후유증 같은 게 상대적으로 덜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가장 낮은 비중을 두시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. 이상으로 실손보험 Q&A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
아, 너무 뿌듯한 순간이었습니다.
네, 앞으로 또 실손보험 컨텐츠가 만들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네, 만약에 또 여러분들이 댓글로 궁금한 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달아주시면 또 3탄까지도 준비하는 걸로 고려해보도록.
네. <laughs> 3탄 해주세요. <laughs> 여러분의 성원이 준범쌤의 실비 3탄을 만듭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!